아이고, 눈이 갑자기 많이 와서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한번 보는데, 어휴, 벌써 한 15분 만에 이렇게 쌓이네. 어휴, 많이 오겠는데? 이야, 이렇게 소나무에 눈이 이렇게 쌓이면 참 <clears throat> 보기 좋아요. 저 소나무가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소나무입니다. 이렇게 보여도 이거 쉽지 않은 소나무예요. 여기 뒤에가 우리 텃밭인데, 텃밭에도 이제 눈이 쌓이면 이제 춘설이 이게 서설이거든요. 서설은 상스러운 눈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텃밭에도 이제 풍년이 드는 거예요. 내년에 이 눈이 잘 오는 거예요. 봄에 눈이 오면 이게 서설이라고 1년 내내 이제 <clears throat> 농사가 풍년이 드는 거거든. 저기 뒤에 대나무 밭으로 다 새들이 숨었어. 이 새가 한 10가지 정도 돼요. 또 뭐 비둘기에서부터 여러 가지 새들이 한 10종이 되더라고. 이게 다 이제 다 날아들었어. 저러다가 눈이 탁 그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가 한 마리 딱 떠. 하늘에 매가 한 마리 딱 뜨면 저기 대숲에 있던 각종 새들이 세 갈래 길로 막 흩어져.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고 막 저 뒤로도 가고. 그래서 왕동을 합니다. 왕동. 왕이 움직이는 거예요. 딱 그 매가 한 마리 딱 뜨니까 완전히 막 새들이 비상 딱 사태에 들어가더라고. 지금은 이제 평화롭게 잘 안식처에 지금 잘 들어갔어. <laughs> 야, 최고 많이 올 것 같아. 이게 이제 매화인데, 매화가 이 꽃망울이 딱 맺었는데 이게 또 좀 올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 능수매입니다. 능수매. 이 주목.
야, 경치는 좋다. <laughs> 우리 집 뒤 서편 뒤쪽 신우대가 쭉 있고, 밤나무, 그 다음에 낙엽송, 그 다음에 저게 뭐더라, 하여튼 양나무. 그 여기 이제 두릅, 뭐 엄나무 이런 나무들 좀 심었어요. 식기를 좀 하고. 이야, 뭐 캐나다 느낌이 살짝 나는데. 아, 미국 그 뉴욕 동부 쪽에도 눈 엄청나게 와요. 너무너무 춥고, 아유, 다 꽃나무들인데, 아유, 얼지 말아야 될 텐데. 싹이 나오다가. 이게 서부 해당화예요. 서부 해당화. 꽃이 아주 이뻐. 수사 해당화. 이 소나무 괜찮다니까, 이거. 이 소나무가 상당히, 상당히 앵글이 좋아. 이것도 서부 해당화. 오늘 국도화.
이번 이 눈이 녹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무 식재를 많이 합니다. 저도 이제 저 밑에 조경수밭에 나무 좀 더 보충해 심고, 또 죽은 나무 보식도 좀 하고, 또 새로운 터 옆에 고기도 새로 좀 나무를 좀 잘 수종을 잘 선택해서 재미삼아 조경수 예쁜 꽃나무들도 좀 많이 좀 심어 보려 그럽니다. 아이고, 이제 조금 자라드네. 괜찮죠? 감사합니다. 거창 송이농산입니다.